신성델타테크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강산이고요. 자, 오늘 제가 채널 하나 개설하면서 영상 처음으로 촬영해 드리고 있어요. 자, 그런 만큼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오늘 일 점 일육 퍼센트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같이 이러한 상승의 의미 제가 면밀하게 살펴드릴까 하는데, 최근에 어떤 흐름이 찾아와주고 있었습니까? 하락을 멈추고 이 횡보하는 구간이 나와주고 있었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 한 가지 의심을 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이 횡보 구간의 의미가 뭡니까? 세력들이 굉장히 매집을 하기 좋은 구간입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요, 하락하는 힘이 약해지고 평재가는 이미 낮아졌고 이 라인대를 지켜주고 있는 모습, 횡보 구간이 나와주고 난 이후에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횡보 구간은 매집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여기서 많은 분들이 아니 신성델타테크에 무슨 세력이냐 라고 할 수 있는데, 자, 여러분들 이거는 다들 알고 있는 종목이죠. 그렇기 때문에 신성델타테크에 세력이 있다라는 걸 모르는 분들이 없어요. 여러분들 예전부터 세력들은 이런 바닥을 강력하게 매집을 하고 있었어요. 자, 뭘 위해서 매집을 하고 있을까요? 수익을 위해서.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인대 한동안 횡보해 주다가 그 이후에 초전도체 이슈가 나와주니까 어떻게 됐어요? 거래량 발생시키면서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냈었죠. 자, 그러다가 이때 올라가는 힘이 더 이상 약해지니까 세력들이 어떻게 했어요? 물량을 털어버렸습니다. 자, 근데 이때 올라가는 힘이 약해진 이유가 뭡니까? 초전도체가 아니다라고 검증위에서 밝혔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는 힘이 꺾여 들어가면서 하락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중요하죠. 하락이 나온 이후에 횡보 구간이 만들어준 이유가 뭡니까? 세력들이 다음 상승을 위해서 매집하는 구간을 만들어낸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다음 상승 나왔을 때 이때 어떤 이슈로 인해 가지고 상승이 나왔었죠? 이석배 교수님이 이거 초전도체가 맞다라고 발표를 하려고 준비 중에 있었기 때문에 기대감으로 인해 가지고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하지만 이때 당시 어떤 이슈로 인해 가지고 하락이 나왔죠? 뭡니까? 이석배 교수님이 검증을 하겠다고 나섰으면서 영상 하나 보여주면서 이거 초전도체가 맞다라고 발표했기 때문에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실망하는 매물이 쏟아지면서 하락이 나오고 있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한 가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하락이 나오더라도 반등 포인트를 주면서 하락을 시켜놓고 있었다. 누가? 세력들이. 그 이유가 뭘까요? 반등 포인트가 나오면서 하락이 만들어지면은 많은 분들이 이런 바닥에 보유하게 있을 수밖에 없어요. 즉 물려있는 상황이 발생했다. 그 이유가 뭡니까? 당연히 그 이후에 상승을 뛰어냈을 때 물려있는 사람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어떻게 돼요? 보유자들의 수급이 들어와 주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는 힘이 강해집니다. 세력들이 이걸 노리고 하락을 시키더라도 반등 포인트 주면서 하락을 시켜놓고 있는 겁니다. 반등 포인트가 나오니까 아 이제 다시 올라가나 보다 싶어가지고 보유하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들. 자, 우선은 지금까지 흐름이 이런 상황이었었고요. 지금 아무튼 상승이 다시 나와주고 있는 이유가 뭡니까? 그동안 이렇게 횡보 구간이 나왔을 때는 초전도체에 대한 이슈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인대를 횡보해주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었는데 다시 한번 초전도체에 대한 이슈가 나와주고 있고 공매도 이슈도 나와주고 있고 특허 얘기가 나와주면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우선은 공매도에 대한 얘기를 한번 드릴까 하는데 공매도가 최근에 다시 살아나게 됐죠. 자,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거 악재 아니냐, 주가 하락이 나오는 거 아니냐, 이런 좀 공포심이 나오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냉정하게 말씀드리자면 공매도 세력들이 수익을 보는 방법이 뭡니까? 차익에 대한 수익을 챙겨 나간다라는 건데, 여러분들 지금 이 라인대에서 하락을 시켜봤자 얼마나 하락 나옵니까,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공매도 세력들이 이 차익에 대한 수익을 챙겨 나가기는 애매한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적어도 전고점 라인대에서부터 주가 하락을 시켜놔야 이 차익에 대한 수익을 챙겨 나가기 편하지, 지금 라인대에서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지금 같은 상황에서 초전도체가 다시 이슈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런 바닥을 놓치셨다라면은 어느 구간에서 매수해야 될까요? 당연히 지금 구간 아닙니다, 여러분들. 제가 냉정하게 말씀드리자면요, 지금은 사는 구간이 아니에요. 제가 사는 구간이 아니라고 말씀드렸다라고 해가지고 지금 앞으로 계속 사지 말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느 구간에서 매수를 하셔야 올라타는 매매가 아니라 수익을 극대화 노릴 수 있고 손실 비율을 줄여나갈 수 있는지 설명드리고자 하는 거예요. 자, 우선은 제가 여러분들, 저 강산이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겠지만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한테 이때 이런 바닥에서 강력하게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도 드리면서, 이렇게 말로만 하면 여러분들이 안 믿을 수 있으니까 제가 사 주 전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때 뭐라고 그랬는지 들려드릴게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횡보 구간이 나와줄 때 더 이상 올라타는 매매 하지 마시고 이런 횡보 구간에서 강력하게 매수를 하셔야 세력들이 평단가에 맞춰가지고 매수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때 이렇게 말씀드렸던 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이유가 절대 자랑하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런 바닥, 횡보 구간 그 이유에 대해서 알게 되고 어느 구간에서 올바른 매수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수익을 챙겨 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도 여러분들 고점이라고 생각을 하겠지만요, 어느 구간에서 매수를 해야 수익을 볼 수 있는지 설명드리기 위해서 제가 인증을 한번 해드린 거예요. 아시겠죠? 자, 우선 여러분들은 한 가지 아셔야 될 거 있죠. 뭡니까? 자, 신성델타테크 지금 우려하던 일이 발생했습니다. 지금 쉬지 않고 상승이 나와준 바람에 투자 경고 종목 지정으로 여부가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오늘 사 일이죠. 하루 동안 투자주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고 있으면서 투자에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이런 얘기가 나-, 나와주고 있어요. 자, 그렇다는 건 뭡니까? 올라갈 수 있는 힘이 꺾여 들어갈 수밖에 없다. 왜? 상승이 나오면 투자 경고로 이어지고 정지로 이어지기 때문에 지금 당장으로서는 상승이 아니라 뭡니까?
파란색 장대 음봉이 하나 나와줄 수밖에 없다. 그럼 여러분들은 뭘 하시면 됩니까? 지금 칠만 팔천 원대 이 라인대에서 매수한 게 아니라 장대의 음봉으로 인해 가지고 평단가가 최대한 낮아졌을 때 이럴 때 강력하게 매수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뭡니까? 수익을 극대화 노릴 수 있고 손실 비율을 줄여나가는데 수월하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시겠죠? 지금은 여러분들 바닥을 잡지 않다라고 하면은 장대 양봉 나왔다라고 해서 올라타는 매매 하실 게 아니라 파란색 장대 음봉으로 인해 가지고 잠시 상승하는 힘이 약해졌을 때 이럴 때 강력하게 매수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투자 경고 이슈로 인해 가지고 당분간은 이 라인대를 시원하게 뚫어주는 모습이 안 나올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장대 음봉 나와주겠지만 결국엔 이 라인대를 뭐예요? 횡보해줄 수밖에 없다. 하락을 만들기 애매하고 반대로 올리면은 투자 경고 당하니까 애매하고 횡보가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세력들도 마찬가지로 하락이 나오고 횡보 나와졌을 때 뭘 할 거예요? 당연히 매집을 합니다. 추가적인 매집을 할 수밖에 없어요. 얘네도 마찬가지로 평단가가 낮-, 낮아졌을 때 이럴 때 매집을 하는 거지 올라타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늦더라도 하락 나오고 횡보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 횡보 구간에서 강력하게 매집을 한다라고 했을 때 세력들의 평단가에 맞춰가지고 추가적인 매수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결과적으로 세력들이 이렇게 횡보 구간 만들다가 횡보가 끝났어요. 투자 경고 주의 이슈가 다 풀렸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세력들이 바로 띄우기 시작할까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개미털기 진행한 후에 약간의 횡보 준 다음에 그제서야 상승 띄워놓습니다. 자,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게 무슨 말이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아라 하는 분들이 꼭 계셔요. 근데 여러분들, 이게 주가 올리기에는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첫 번째 하락은 제가 방금 설명드렸다시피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약해졌으니까 하락을 만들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고요. 횡보는 뭡니까? 매집하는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이후에 개미털기 하는 이유가 뭘까요? 투심이 약한 사람들 걸러내기 위함이에요. 그리고 약간 여지를 주는 거죠. 나갈 사람 나가라, 들어올 사람 들어와라, 이렇게 여지를 주고 주가 상승을 띄워냈을 때 올라가는 힘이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왜? 투심이 약한 사람들을 개미털기로 다 걸러냈으니까. 이겁니다, 여러분들. 세력들이 좀 번거롭지만 이런 방법으로 주가를 띄워 올려줄 수밖에 없어요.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이런 구간, 횡보하는 구간 강력하게 매수하라고 강조드린 이유가 뭡니까? 결과적으로 저 강산이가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기 때문이에요. 이런 구간 알려드리면서 수익을 극대화 노려보자, 우리 손실 비율을 줄여나가 보자 하는 마음으로 말씀드리는 거라고요. 아시겠죠? 자, 어찌됐건 세력들이 그 이후에 주가를 띄워주겠다, 여기에 중점을 둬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고점에서 다시 한번 올라가는 힘이 약해졌다라고 판단하면은 세력들이 물량을 털어버릴 겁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다음 상승을 위해서 횡보 구간 만들어줘야 되니까. 그럼 여러분들은 뭘 하시면 됩니까? 세력들이 물량을 털어버리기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팔고 나가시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이거 언제까지 들고 있을 겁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상승만큼은 여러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의 의도대로 흘러가지 마시라고 매도 사인을 드릴까 해요. 자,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도 사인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요. 자, 보세요. 이때도 마찬가지였고요. 전고점에도 마찬가지였어요. 이때 항상 많은 유튜버들이 더 올라간다, 팔지 말아라, 가지고 있어라, 이거 초전도체다, 이런 식으로 유튜브에다가 도배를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 고점이다, 팔고 나가세요 라고 매도를 말씀드려봤자 아무도 제 영상을 못 봐요. 그 이유가 뭘까요? 다른 유튜버들 영상으로 인해 가지고 제 영상이 묻힐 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자, 이렇게 불안하고 안전하지 못하게 진행이 될 바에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냥 매도 사인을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 강산이한테 매도 사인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로 간단하게 신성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는데요. 그냥 신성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평단가가 어딘지 좀 애매해요. 모르기도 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평단가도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도와드리기 편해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저한테 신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셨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갑자기 뭐 카카오톡 톡방 들어와라, 돈 다, 달라, 뭐 이런 쓰잘데기 없는 거 안 해요, 여러분들. 애초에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앞으로의 흐름이 궁금하다라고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답변 드리면서 지금처럼 촬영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런 컨셉의 유튜버고요. 어제 같은 경우도 이렇게 요청이 왔기 때문에 촬영을 도와드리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면서 제가 세력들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다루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뭡니까? 어찌됐건 차트를 만들어 나가는 거는 호재와 악재가 아니라 세력이기 때문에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카카오톡이니 돈이니 이런 거 요구할 필요가 없다 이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도 저한테 많은 분들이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답변 드린 게 있었죠. 뭡니까? 지금은 매수 대기하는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거 냉정하게 말씀드린 거예요. 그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들 수익에 관련된, 손실에 관련된 그런 민감한 주제이기 때문에 매수 대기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현재 상승하는 힘이 약해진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재료와 이슈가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평단가가 낮아졌을 때 강력하게 매수라고 말씀드렸죠. 자, 언제? 어제 오후 여섯 시 십 분에 말씀드렸고요. 여기 문자가 이백사십일 건이나 발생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많은 분들이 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고 인기가 많은 종목이면서 냉정하게 물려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처럼 촬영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상승하는 힘이 약해진 모습이 결과적으로 뭡니까? 지금
투자 주의로 인해 가지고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약해진 걸 떠나서 당장에 내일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뭐 내일이 아니더라도 칠만 오천 라인대, 이 라인대를 뚫고 내려오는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이해하기 쉬우시라고 앞으로의 흐름이 어떻게 진행이 될 수밖에 없다 차트를 그려드리면서까지 싹 다 설명드렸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아라 하는 분들이 꼭 계셔요. 근데 여러분들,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이분들, 이분들이 어떤 분들인지 아십니까? 이분들도 바보가 아니에요. 그동안 제가 여러분들한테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면서 수익을 보게 해드렸기 때문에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구독자님들이지 그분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 말이 좀 의심스럽다라고 하시면은 우선 제 영상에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앞으로의 흐름 지켜봐 주세요. 제 말대로 흘러갈 겁니다. 만약에 제 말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그때 가서 구독을 취소해도 돼요. 저 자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그동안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면서 수익을 보게 해드렸던 이거 인증들 싹 다 해드리고 넘어갈까 해요. 아시겠죠?
아, 우선 제 영상에 좋아요 이거 안 눌러주셨다라고 하면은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동안 이 종목으로 뭐 얼마나 수익을 봤다, 저 종목으로 얼마나 수익을 봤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직접 보여드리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말씀드리는데, 이게 절대 자랑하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님들, 구독자님들 수익 보게 해드렸던 그런 내용들이라서 여러분도 제 구독자가 되어준다라고 하시면은 이런 수익률이 남일이 아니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요. 제가 수익 인증들 싹 다 해드리고 한 달 안에 세 배 이상 초 대박 급등이 나올 그런 종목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겠지만 제가 이번 연도 초에 엔캠, 이 엔캠을 팔만 원 라인대에서 횡보해주고 있을 때, 자, 이때죠. 이때 여러분들 다들 사지 말라고 하면서 관심조차 주지 않을 때 저는 팔만 삼천 원대 이 라인대에서 강력하게 매수 진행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뭐라 그랬어요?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게 포착이 되었다. 지금 당장 강하게 매수 진행하셔야 세력들의 평단가에 맞춰가지고 수익을 챙겨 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지난번 고점에서 이미 다 털고 나가셨던 분들이 수두룩하다 이겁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이번 연도 초에 한미반도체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거 절대 이 가격이 아니다, 말도 안 되는 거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강하게 매수 진행하셔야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육만 원대 초반 라인대에서 강력하게 매수 진행하셨던 분들 전부 십만 원대 이 라인대로 고점 매도 진행하시면서 뭐 세 배까지는 아니더라도 거의 두 배 가까이 수익 챙겨 나갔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잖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쵸? 자, 그뿐만이 아니라 필옵틱스, 이 종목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가격이 팔천 원대 이 라인대에서 횡보해주면서 세력들이 물량 테스트 진행하고 개미털기 진행하면서 상승 시그널을 주고 있길래 제가 강력하게 매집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되었나요? 최고점 삼만 칠천 원대 이 라인대까지 찍어주면서 거의 다섯 배 정도 초대박 급등이 나왔습니다. 아, 그런데 이때 또 중요한 건 이거예요. 그냥 사라고만 했습니까? 자, 여기 문자 전송 내역에 나와 있듯이 팔라고도 했었어요. 얼마에? 일 차 목표가 만 오천 원대 이 라인대에 팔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렇게 만 오천 원대 라인으로 일 차 수익을 보게 했어요. 자, 근데 이때 하락이 나오다가 버텨주는 모습이 나왔었기 때문에 제가 이 차적으로 삼만 원대 이 라인대까지 목표가 잡고 다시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었죠. 물론 제가 삼만 원대 목표가 잡아드렸지만 삼만 칠천 원대까지는 올라가긴 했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거의 네 배 가까운 수익을 챙겨 나갔죠. 자, 근데 삼만 원대 이 라인대를 찍어준 다음날 보시면 삼만 칠천 원대 이 라인대까지 올라갔을 때 많은 분들이 배 아프고 뭐 욕심나고 이러셨겠지만 그 생각이 얼마 안 갔어요. 왜? 다음날 폭락으로 이어지면서 삼만 원대 라인 이 라인대로 횡보해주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가 하락의 흐름으로 이어졌으니까요. 물론 팔천 원대 이 라인대에서 매수했었던 분들은 지금까지도 수익권이긴 하겠지만 이렇게 제가 욕심 부리지 않는 선에서 깔끔하게 수익 챙겨드렸던 거 아시는 분들은 아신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수익 봤던 분들이 아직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계시는데 유튜브 방송들을 보시면 뭐 큰 수익 나올 때마다 자기는 이런 바닥을 잡았다, 내 말대로 했으면 다 수익이다 이러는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그런 사람들을 보면은 근거도 없이 뭐 증명 하나 없이 말로만 떠들어대는데 저는 증명이 다 가능합니다. 제가 이 종목 불장일 때 다 잡아들여가지고 그 당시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큰 수익을 안겨드렸던 거 짧게 증명하고 바로 한 달 안에 세 배 이상 초급등 상승하는 그런 종목 설명드릴 텐데 저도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종목입니다. 이거 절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이번 연도 초에 일월 사일 이때 엔캠 보시면요. 일월 사일 언제예요? 이때였는데 가격이 얼마였습니까? 이때 시가 팔만 이천칠백 원. 자, 이렇게 시작해가지고 매수가 팔천삼백 원대 이 라인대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또 말로만 하면 우리 구독자님들 안 믿으시니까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문자바다 사이트에서 이것도 내역을 겨우 찾은 건데 이번 연도 초 일월 사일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발송해드렸고요. 매수가 팔만 삼천 원대 이 라인대로 잡아드리면서 목표가 삼십만 원으로 잡아드렸어요. 자, 세력들이 지금 어떻게 진행을 하고 있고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이다 라고 다 설명까지 드리면서요. 우리 구독자 사백팔십이 명 이분들한테 문자 다 발송해 드렸습니다. 여기 제 연락처 보이시죠? 상단에 나와 있는 연락처랑 같은 번호고요. 지금 제 주머니에 있는 휴대폰이에요. 이거 번호 아직도 안 바꾸고 지금도 잘 사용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길 바라겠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거 포토샵이다 뭐다 하시는데 포토샵은 이런 거 안 됩니다. 실제 있는 사이트예요. 네이버에 검색하면 다 나와요. 그리고 한미반도체 이 종목 또한 마찬가지로 제가 육만 원대 이 라인대에서 횡보가 나와줄 때 바로 매수하라고 말씀드리면서 매수가 얼마 잡아드렸어요? 오만 구천 원으로 잡아드리면서 강력하게 매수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목표가 얼마 잡아드렸죠? 십만 원 잡아드렸어요. 자, 그러면서 또 제가 뭐라 그랬어요? 아직 이 가격대 형성이 되지 않았어요. 가격이 말도 안 됩니다. 하락세가 이어지는 와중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흔적이 나와주고 있다. 지금 매수해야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누구한테? 우리 구독자 삼백구십이 명한테. 여기 날짜 그대로 나와 있고요. 연락처 또한 마찬가지로 나와 있어요. 자, 그리고 필옵틱스 이 종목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올해 초에 일월 이십삼일 이때 보시면 언제예요? 자, 이때였는데 얼마였죠? 구천 원 라인대에서 횡보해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면서 세력들의 움직임이 포착이 되었길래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죠. 그동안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이 나와졌습니다. 현재 매집을 끝마치고 상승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강력하게 매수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우리 구독자 사백이십삼 명 이분들한테 문자 발송해 드렸어요. 그 이후에 어떻게 되었나요? 일 차 목표가 크게 잡아드리면서 이 라인대에 시작해가지고 만 오천 원대 이 라인대까지 잡아드렸어요. 자, 그리고 만 오천 원대에서 이제 물량을 털어버리고 주가를 떨구겠다 싶었는데 이 라인대를 버텨주고 있길래 제가 다시 한번 강하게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었죠. 아시는 분들은 다들 아신다고요. 이렇게 만 칠천 원대 이 라인대를 한번 찍어주고 약간의 하락이 나온 이후에 삼월 이십오일 언제였죠? 이때 만 오천 원대에서 강력하게 매수하라고 말씀드리면서 삼만 원대 다 팔고 나가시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이때부터 시작해가지고 거의 세 배 가까운 수익 다 챙겨드렸는데 이런 세 배 상승이 나왔던 게 반년도 안 됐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증명을 다 해드리면서 무작정 올라간다, 뭐 내 말대로 했으면 다 수익이다, 뭐 이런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그때 당시 제 영상 시청하고 계셨던 구독자님들이 지금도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기 때문에 영상에다가 이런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챙겨드렸다는 인증 다 해드렸으니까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박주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방금 말씀드렸던 대박주 차트인데요. 거래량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바닥을 돌입해도 이렇게 세력들이 바닥 구간 할 거 없이 싹 다 긁어 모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세력들이 최소 삼 년 이상 매집을 한 것으로 포착이 되었고요. 곧 있으면 엄청난 상승이 띄워줄 모습인데 이게 엄청난 거라 상승이 나오고 난 이후에 올라타는 매매 하시기는 너무 늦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매집 중에 있을 때 여러분도 같이 들어가시면은 진짜 초대박이라고 봅니다. 작년에 엔캠 그리고 한미반도체, 필옵틱스 이거 다 놓치신 분들은 지금 아쉬워할 게 없어요. 왜? 지금 제가 소개해드릴까 하는 종목은 제가 생각했을 때 진짜 역대급 히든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이 히든 종목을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로 간단하게만 부자라고만 문자 한 통씩 보내주시면은 제가 선착순 오백 명한테 이 엔캠 그리고 한미반도체, 필옵틱스 이거 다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오백 분들한테만 이 종목이 뭔지 문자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아까는 제가 문자로 종목명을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지만 이제 이렇게 부자라고 문자 보내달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요, 지금 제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찐 구독자님들한테만 이렇게 히든 종목을 선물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준비한 거니까요. 반드시 부자라고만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이 초대박 기회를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과장을 조금 보태자면은 아마 이번 종목은 인생이 바뀔 만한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일 차 목표가를 달성했다라고 하면은 영상에다 공개적으로 종목명을 말씀드릴 건데, 이게 날마다 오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후회하지 마시고요. 선착순 오백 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빠르게 제 연락처로 부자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아시겠죠?